안녕하세요. 지인 집에 놀러 왔는데 이렇게 예쁘게 갖고 놨네. <laughs> 작은 텃밭이지만 요것저것 여러가지 심어서 아기자기하게 예쁘게 갖고 놔서 한번 찍어 봅니다. 요거는 나리과 종류라고 할 수 있고요. 얘는 뭔지 모르겠어요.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알아보고 제가 자막에 올리기는 할 건데, 요것도 이렇게 타고 올라가라고 이렇게 심어 놓으셨네요. 그리고 얘는 대파를 갖다가 이렇게 씨가 맺히게끔 씨를 받으려고 하시나 봐요. 그래서 씨가 지금 맺혀 있고요. 얘는 나리과인데 이렇게 예쁘게 짱짱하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꽃이 예쁘게 피면 주황색으로 예쁘게 잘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 아직 꽃 필 때가 안 되었나 봐요. 꽃몽우리는 보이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열무를 심어 놓으시고, 또 저 뒤에는 부추도 이렇게 심어서 자업자득을 하고 계시고, 여기는 목단 작약인지 목단인지 하여튼 목단 종류, 작약 같아요. 아무래도 작약 종류를 이렇게, 목단인가? 목단, 작약, 몽우리가 작약 같기도 한데 작약 종류를 이렇게 심어 놓으셨고요. 그리고 그 뒤에는 또 상추도 심어 놓으셨네요. 상추도 심어 놓으시고, 또 여기는 어버이날 이렇게 저기 애들이 이렇게 선물해 준 것을 갖다 이렇게 심어 놨는데, 화분채 선물을 받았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심어 놨는데 잘 자라고 있어요. 심어 놓은 것이 잘 자라서 이렇게 잎이, 꽃이 이렇게 활짝 피었고요. 계속 이렇게 꽃몽우리가 이렇게 계속 맺히고 있네요. 얘는 이제 계속 피워지고 패랭이 종류처럼 패랭이과니까 같이 이렇게 꽃도 패랭이보다는 같은 종류, 같은 과인데 패랭이는 이제 얇지만 얘는 이제 카네이션 뭐 요렇게 그런 종류라 그래도 패랭이 같은 패랭이과라고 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죠. 요렇게 몽우리도 예쁘게 맺고 있어서 만약에 얘들이 같이 함께 핀다면 굉장히 예쁘겠죠?
그리고 이렇게 풀 같은 것도 열무인가 봐요. 요것도 씨앗이 떨어져서 이 풀도 시골이라 풀도 이렇게 예쁘네요. 그래서 요거는 자두나무인가? 이렇게 가실줄을 심어 놓았어요. 그리고 요것은 이제 저기 뭐야, 눈꽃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눈꽃이라고도 한데 이렇게 이베리스라고 하는 꽃이거든요. 요것은 흔히 눈꽃으로 많이 알고 계시고, 요거는 야생화예요. 요렇게 점점 옆으로 번지는데, 번지고 한 가득이 된다면 굉장히 예쁘죠. 얘는 야생화라 계속 피고 지고 한답니다. 월동도 잘 되고. 그리고 요거는 영양부추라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어우 예쁘게 잘 크고 있어요. 이게 영양부추는 얇으면서 가늘면서 소면처럼 <laughs> 국수로 비유한다면 소면처럼 이렇게 짠짠하지만 그래도 시 상하지 않고, 그래도 요건 좀 약간 시중에서 판매할 때 일반 부추보다는 약간 비싸죠. 맛은 똑같겠지, 똑같다 싶은데 그래도 왠지 기분은 좋겠죠. 아무래도 귀한 거니까. 요거는 덴드롱인데 요거는 실내에서도 잘 크는데 일단은 죽지 않으려고, <laughs> 안 죽이려고 이렇게 화분채 일단은 여기다가 묻어 놓으셨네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해국인데 작년에 해국을 제가 하나 드린 것 같아요. 그런데 그걸 갖다가 땅에 이렇게 심어서 죽이지 않고 이렇게 짱짱하게 키워 놓으셨네요. 그리고 요것도 국화 종류, 요것도 국화 종류, 얘도 국화. 그리고 요거는 호도나무인데 호도나무가 이게 끝에 이게 호도인가 봐요. 꽃이 피고 벌써 호도가 달렸는데 호도가 이렇게도 달리나 싶을 정도로 호도가 이렇게 귀엽게 앙증맞게 이렇게 두 개가 딸랑 달렸어요. 이게 호도가 맞기는 맞을 텐데 진짜 호도인가 싶어요. 저도. 이거는 호도나무는 확실합니다. 그리고 호도나무가 그렇게 키는 크지 않답니다. 아직은 이렇게 어려요. 어린데도 벌써 이렇게 열매를 맺고 있어요. 그리고 저기 뒤에는 제가 요 달맞이 꽃을 갖다 드렸더니 금세 어느새 저기 갖다 이렇게 묻어 놓으셨네. 그리고 그 뒤에도 무슨 나무인지는 모르겠지만 개나리 종류 같기도 한데 이렇게 다시 모종한 지 얼마 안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모종을 이렇게 한두 그루. 개나리? 개나리는 아닌 것 같은데 연산홍인가? 하여튼 잘 모르겠는데 저렇게 세 그루를 갖다 심어 놓으셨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상추를 <laughs> 정성 들여서 예쁘게 이렇게 시장 가지 않아도 될 정도로 이렇게 예쁘게 꽤 많이 길게 심어 놓으셨네요. 이 정도면 뭐 충분히 먹겠죠? 먹고도 저가고 배추, 벌써 배추가 이렇게 컸네요. 세상에. 장마철 되기 전에 또 장마 되면 다 녹으니까 장마철 되기 전에 요거 추수해서 이제 김치 해가지고 이제 장마철을 나고 또 겨울 준비를 할 수 있고. 이 배추가 참 신기해요. 어머, 이거 좀 봐요. 속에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안고 있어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안으면 이제 옆에 테두리를 감싸준다든가 하면은 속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되더라고. 김장철 때 보면은. 어휴, 저쪽에도 뭐를 심어 놓은 것 같아. 한번 가봐야 되겠어요. 아, 콩을 또 이렇게 심어 놨네요. 콩을 또 이렇게 그래도 충분히 치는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드시겠죠? 이 정도 이렇게 심어 놓으셨으니까. 어우, 적은 텃밭이지만 이렇게 알찌게 또 이렇게 심어서 활용을 하시니까 너무 좋네요. 이렇게 공장 뒤에 이렇게 원두막 하시는 분인데 이렇게 공장 뒤에다가 있는 텃밭에다가 이렇게 이 텃밭을 또 활용해서 요것저것 키우고 계시네. 어머, 저 끝에 보니까 호박도 있어요. 이게 호박, 아, 아까도 호박 봤지? 저것도 호박인가 봐요. 호박, 이것도 호박나무. 오, 예뻐요. 일단 땅에서 이렇게 힘받고 자라니까 더 짱짱하게 잘 크는 것 같아요. 여기 해국, 아우, 해국도 예쁘게 컸고, 영양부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찍고 마무리할까 합니다. 일단 목단 작약이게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목단이라고 하고, 목단이나 작약이나 같은 종류니까 일단 크게 한번 찍어서. 어우, 예뻐요, 예뻐, 예뻐, 예뻐요.
이렇게 사람은 항상 주변에 이렇게 식물들을 보면서 이렇게 가꾸면서 마음도 힐링하며 이렇게 아름답게 같이 공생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서로 상생을 해야지 삶이 더 아름다운 것 같아요. 일단 자연이 집 주변에 가까이 있어야 마음도 그렇지만 집도 더 예뻐 보이고 주변 환경도 메말라 보이지 않고 철학적인 교훈을 또 얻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요것은 으아리라고 하네요. 으아리. 다시 알아본 결과 요거는 으아리. 어머, 그러고 보니까 가만히 보니까 알고 있던 건데도 미처 생각을 못했네요. 그리고 요거는 백합 종류라고 하네요. 색깔이 여러 가지고 백합, 여러 가지 색깔의 백합이라고 합니다. 요런 건 다 나리 종류가 아니라 다 백합 종류라고 하시네요. 요렇게. 요렇게, 요런 게 다 백합이라고 하시는데, 어우, 너무 예쁘게, 진짜 꽃이 다 피면 엄청 예쁠 것 같아요. 너무 예쁘게 잘 자라고 있어서 진짜 너무 예쁘네요. 그리고 저쪽에 있는 거 저거는 향기 나는 작약이라고 하네요. 제가 꽃꽂이 할 때 썼는데도 순간 생각을 못했네요. <laughs> 향기 나는 작약. 너무 예뻐서 제가 꽃꽂이 소재로 썼었거든요. 아, 너무 예뻐요. 요 한 철밖에 안 나오는 거라 귀한 재료라 제가 한번 썼지. 그런데 그걸 또 잊어버리고 있었어요. 아, 이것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활짝 피고 나면, 활짝 피고 난 뒤에 보면은 엄청 예쁘겠죠? 그래서 옆에도 작약이 또 옆에 또 있고, 하여튼 여기 백합 종류도 여러 종류가 꽃도 여러 가지인데 활짝 피면은 더 예쁘겠죠. 백합도 향기도 굉장히 좋으니까 그게 다 퍼진다면 더욱더 아름다우면서 향기로움도 있고 하니까 더 예쁘게 아름답게 아름답게 나겠죠. 이렇게. 어휴, 너무 텃밭이 작은 듯 하지만 그래도 꽤 큰가 봐요. 이게 좀 작은가 이랬는데 또 심어놓고 여기서 보니까 또 넓어 보이네요. 요 으아리 요것도 이제 꽃이 피면서 올라오면 터널을 만든다든가 할 때도 으아리를 많이 활용하거든요. 근데 이것도 이제 올라와서 예쁘게 큰다면 더욱더 예쁘겠죠. 아우, 오늘 구경 너무 잘했어요. 너무 예뻐요. 싱싱하게 크는 거 보니까. 감사합니다.